오늘도 각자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 다르듯 꿈꾸는 미래도 다릅니다.
즉 황색 에서 연기자의 이유, 연기자의 위치에서.
나눌 수 있는 경험이 다르듯 땀 흘리는 이유도 다릅니다. 당신의 삶을 바탕으로 당신의 지혜를 나누고 당신의 가능성을 바탕으로 당신의 가치가 더욱 빛날 수 있게
보시죠.
우리가 한자리에 모이는 이유는 같습니다.
잘 개선해서 나갈 수 있는지. 제도가 굉장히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
좀 일찍 알았으면
국민이 바라는 더 나은 국세행정을 만들기 위해
조금 유튜브가 활성화돼서 저희의 처우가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는.
그 부분에 대해서.
우리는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.
보통 아래층에 있는데 엘리베이터 2층에 있어요.
국민과 국세청이 함께 만드는 국세행정. 국민참여정책.